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9월 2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열왕기하 1장 13절로 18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가 사자를 보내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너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네, 오늘은 우리 하나님이 진노를 사는 행위인지 아닌지 늘 분별하자. 하나님이 진노를 사는 행위인지 아닌지를 늘 분별하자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이제 열왕기하에 대한 말씀 읽기 묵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앞의 내용을 조금 언급하자면 북이스라엘 왕 아합이 죽은 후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에 엘리야와 아하시야 왕 사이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병이 나을 수 있는지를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라고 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이 엘리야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하시야 왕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본바와 같이 이스라엘의 그와 같은 일을 물어볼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에게 묻느냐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즉 너의 이 행위를 여호와 하나님이 악하게 여겨 왕이 반드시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엘리야를 통해서 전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왕이 이것이 엘리야에게서 나온 말인 줄 알고 분노하여서 엘리야를 잡아 죽이려 합니다. 이를 위해 군대를 보내게 됩니다. 군사 50명을 50부장의 인솔하에서 보내어 엘리야를 잡아오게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심판을 받아 그 군대와 50부장까지 다 죽습니다. 첫 번째 보내니까 그렇게 되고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 두 번째도 그러와 똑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오늘 본문에 세 번째 50부장을 세 번째로 보냅니다. 그런데 이 50부장은 두려워합니다. 앞에 보내었던 그 군인들이 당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간절히 호소합니다. 엘리야에게 자신들의 생명을 돌아봐 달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그 군인들을 만나라고 명하십니다. 괜찮으니까 만나라고. 그들은 너희를 엘리야를 잡아가지 않을 것이니까 말이죠. 오히려 엘리야가 은혜를 베풀어서 자신들이 이전처럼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 죽임을 당하는 일이 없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만나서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그건 뭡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그대로 아하시야 왕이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그 문제를 아랠 신이 없어서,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묻느냐, 그것이 하나님을 진노하게 했으니 그 보응된 심판을 너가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하시야는 죽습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진노를 사는 행위인지 아닌지를 늘 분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 가운데 살아가려고 하는 또 사모하는 자라면 반드시 이 아하시야 왕이 보인 이러한 행동들, 이런 어리석은 행동, 그리고 이후에 그러한 메시지를 줄 때 책망의 말로 달게 받아 돌이키면 되는데, 오히려 그런 자신에게 인간적으로 재수 없는 소리를 하는 선지자를 잡아 죽이려고 한 것은 더더욱 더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했겠죠. 그러니까 행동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을 진노하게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겁니다.
아합도 잘 몰랐지만 보니까 이 철없는 아하시야 왕은 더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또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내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되고 붙들어야 할 내용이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분별하는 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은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쓰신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자기 귀에 기분 나쁘다고 이렇게 반응하는 것은 그냥 하나님께 대하여 기분 나쁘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 된다는 것들을 알아야 하는데, 그를 눈이 없는 왕은 교만하기 그지없고 무지하기 그지없어서 자기 죽을 자리를 스스로 판 것이 된 것입니다. 혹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을 아는데 무지해서 하나님을 주신 말씀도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내신 이 하나님의 뜻 같은 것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무시하지는 않는지, 그것의 부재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행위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자체가 없는, 그는 바탕 자체가 없는 그러한 인생은 아닌지 돌아보셔서 이런 어리석은 자리에, 교만한 자리에, 무지한 자리에 있지 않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가장 어리석은 모습이 어떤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권력이 있고 부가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분별력이 없으면 그것이 정말로 영원한 것이 될 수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자초해서 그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 주는 두렵고 떨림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더 겸허하게 정진하고 또 성장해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그로 인한 분별력이 더더욱 더 향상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